안녕하세요. 홈페이지 제작 마스터클래스 2편. 오늘은 홈페이지 제작 절차를 실무자의 관점에서 단계별로 설명드리면서 최근 들어 더욱 중요해진 브랜드 연계성과 카탈로그와 홈페이지를 함께 제작하는 흐름까지 함께 이야기하겠습니다. 홈페이지 제작은 단순히 화면을 만드는 작업이 아닙니다. 기업의 메시지, 브랜드 이미지, 고객 동선을 디지털 환경에 맞게 다시 설계하는 과정입니다. 특히 요즘은 홈페이지가 단독으로 작동하는 시대가 아니라 카탈로그, 브로슈어, SNS, 유튜브와 연결되어 기업 아이덴티티를 통합적으로 표현해야 합니다. 먼저 홈페이지 제작 절차는 내부 준비, 기획, 디자인, 개발, 오픈 이렇게 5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단계는 내부 준비입니다. 이 단계에서 기업은 제품이나 서비스 구조를 정리하고 기존 홈페이지의 문제점을 파악해야 합니다. 또한 벤치마킹 사이트를 찾고 어떤 분위기와 구조를 원하는지 정리하게 됩니다. 하지만 요즘 내부 준비에서 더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다른 매체들과의 연계성입니다. 홈페이지는 카탈로그, 브로슈어, 회사 소개서, SNS와 통일된 메시지와 tone and manner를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많은 기업이 카탈로그와 홈페이지 제작을 동시에 의뢰하고 있습니다. 브랜드 컬러, 메시지, 제품 구성이 일관되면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동일한 브랜드 경험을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애드몬에서는 이런 흐름에 맞춰 홈페이지 제작 전에 질의응답서, 즉 Q&A 브리핑 시트를 제공해 기업의 브랜드 아이덴티티, 제품 구조, 고객 타겟, 그리고 카탈로그나 브로슈어에서 사용된 콘텐츠까지 모두 함께 점검합니다. 홈페이지 제작의 절반은 이 단계에서 방향이 결정됩니다. 두 번째 단계는 기획 단계입니다. 기획은 홈페이지의 전체 골격을 만드는 과정으로 메뉴 구조, 고객 동선, 콘텐츠 배치를 설계하게 됩니다. 과거에는 화면을 일일이 스토리보드로 나누는 방식이었지만 지금은 모바일 UX가 중심이 되면서 간단한 IA, 즉 정보 구조와 페이지 흐름을 중심으로 기획합니다. 이 기획 단계에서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기업의 아이덴티티를 홈페이지에 어떻게 녹일 것인가입니다. 카탈로그에서 사용한 컬러, 문장 스타일, 브랜드 메시지가 홈페이지에서도 자연스럽게 이어져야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하나의 브랜드 경험으로 묶이게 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디자인입니다. 디자인은 단순히 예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기업의 성격과 신뢰도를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작업입니다. 특히 요즘은 모바일 퍼스트 디자인이 기본이기 때문에 메인 비주얼, 핵심 메시지, 대표 이미지가 모바일 화면에서 가장 효과적으로 보이도록 구성해야 합니다. 또한 카탈로그와 홈페이지를 함께 제작할 때는 브랜드의 통일성이 더욱 중요합니다. 기업 컬러, 그래픽 스타일, 제품 사진, 문장 톤 등이 온라인과 오프라인 전체에서 일관되게 유지되어야 합니다. 이 통일성이야말로 브랜드 신뢰를 만드는 핵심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단계는 개발 단계입니다. 개발은 기획과 디자인을 실제 홈페이지로 구현하는 과정입니다. 요즘 웹 에이전시들은 제작 효율을 높이기 위해 자체 홈페이지 빌더를 개발해 사용하는 추세입니다. 애드몬 역시 자체 빌더를 개발하여 고객에게 빠르고 안정적인 홈페이지 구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체 빌더를 사용하면 제작 기간이 단축되고 유지보수 비용이 줄어들며 기업이 스스로 관리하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특히 전담 인력이 없는 중소기업에게 매우 큰 장점입니다. 마지막 단계는 오픈 단계입니다. 도메인 연결, SSL 보안 설정, 검색 엔진 등록, 모바일 테스트, 그리고 관리자 교육까지 이루어집니다. 오픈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며 기업의 콘텐츠 업데이트와 운영을 위해 관리자 페이지를 쉽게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정리하면 홈페이지 제작은 단순히 웹사이트를 만드는 작업이 아니라 기업 브랜드를 통합적으로 구성하는 과정입니다. 카탈로그와 홈페이지가 함께 제작될 때 브랜드 아이덴티티는 더 강력해지고 고객에게 전달되는 메시지는 더 명확해집니다. 다음 3편에서는 홈페이지 기획의 핵심인 UX와 IA, 즉 고객 동선과 메뉴 구조 설계에 대해 더 깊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곳에서, 한 번에, 한 방향으로. 애드몬.